이 썩은 늪을 저들의 피로 채워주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지막 가르침은 뭐지?
굴복해라. 그럼 보여주마. 케인, 난 장난감이다.
네 오만함은 전설급임을 인정하지.
야, 하드리시 오지네.
난 어릴 때부터 그림자 비극을 수련했다.
암흑은 완전히 버리지. 비명소리 늘 짜릿하지.
시야가 펼쳐지리.
그냥 레드 먹을걸. 시간 낭비했다, 이거.
<laughs> 저들의 비명이 사방에 가득하겠군. 라스트가 대체 무슨 뜻인가?
복종이다.
도망칠 곳은 없다.
이런 비정한 지도자를 봤나?
그 상황에 카정으로 오네, 쟤는.
내가 새 스승이 되어주마.
엥?
날 도와줘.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빼, 빼, 빼. 어? 어? 오, 이걸 무리해주네. 빼자. 오케이. 더 밀어, 더 밀어. 나이스. 이걸 무리해준다고, 이렇게?
약점을 드러내지.
개땡큐지, 이러면. 이러면 동선 살짝 꼬아가지고.
내가 널 선택했다. 나에게 복종해라. 이런 시간 낭비라니. 내가 무기.
와, top도 잘해주고 있고 좋다.
거짓은 따로 위안이 되지, 안 그래? 아직 처치할 게 산더미인데.
집 좀 빨리 갔다 오자. 템 진짜 잘 나왔다.
난 장난감.
내가 무조건 snowballing 굴려야 된다, 이거.
네 오만함은 전설급임을 인정하지.
Bottom 사려. Bottom 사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nice shot.
강한 녀석을 노려라. 난 장식품이 아니라 무기다.
잡아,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Nice. Nice, nice.
난 너에게 그림자 비급을 수련했다.
아무래도
에? 아. 오케이, 빼라, 빼라. 조금 애매한데?
좋아.
학살 중입니다.
처럼 무언가
나 같은 사람은 없.
야, 애니 저기 있네. 좋았다. 다 먹어, 너. Nice. 와, 근데 애니가 나 top 볼 줄 알았는데, 이거 그냥 바로 그냥.
비굴한 추종자를 봤나. 내가 새 스승이 되어줄.
세다, 세다. 잠깐만.
갔다, 이거. 아, 무리하지 말걸. 야, 레벨 차이가 이런데도 지네. 이거 6렙 찍었으면 잡았겠다. 좀 아쉽네. Sorry. 아, 쏘리, 쏘리. 야, 021인데 톱날 단검이 나오네, 쟨. Top 조금 조심.
나 하나로 부족해?
아, mid 죽나?
육체를 죽여라. 다음엔 이 녀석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이거. 그렇지.
이 사단의 분노를 표출해라.
Nice. 이거지, 이거지. 이게 여긴이지. 좋았다. Bottom 너무, 너무 잘하잖아. Bottom 알아서 너무 잘하네, 스스로.
내가 널 선택했다.
이거 mid 라인 좀 망했다.
나에게 복종해라.
밀어줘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열, 진짜 따네. Solo kill 딴다고 막 하더니.
게임, 장난감이 아니야.
Nice.
네 오만함은 전설급임을 인정하지.
뭐야? 야, nice.
그림자단은 널 구속할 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자유를 선사하마.
뭐야? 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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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가.
제압되었습니다.
Nice. 이 판 너무 잘 풀리잖아. 좋은데? Nice.
강한 녀석을 노려라.
난 장식품이 아니라 무기다. 이 세계를 피로 뒤덮기 위해 영겁의 세월을 기다렸다.
말은 참, 나 없인 아무것도 못하는 거지.
실화야?
내 주변에도 내 눈에도 암흑이 가득하군.
그것이 날 지탱해주는 힘.
아까 먹지 말라면서 이번엔 먹으라네. 아, Thanks.
네 손안의 분노를 표출해라. 잘 골랐군. 폭발하는 분노와 잘 어울리게.
Top 안 보고 bottom 봐야겠다, 이건. Bottom이 지금 hot place라 bottom 봐주면 이기겠다. Top은 알아서 잘하니까 굳이 안 가도 되고. 어?
세월도 폭력
보여주나?
할 수 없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뭐야, 실화야?
처치했습니다.
스승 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적 걸어, 무적 걸어. 근데 자야 없냐? 자야가 없네.
세월도 폭력도 날 파괴할 수 없다.
학살 중
오예.
이런 걸 상대하려고 여기 휘두르다니.
한 번 더 갈까? Mid? 어, 갈게, 갈게. Bottom 바로 간다. 기다려라.
두려울 것.
그렇지.
죽을 가치는 충분하지.
한번 찌르고, 나이스. 이거지. 이게 혁인이지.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혁인이지.
이런 무수한 추종자를 봤나.
새 스승이 되어줄.
이거 너무 흥한데 그림자 암살자 가자, 이 판은 그냥. 그암 해도 되겠다, 이 판은. 너무 흥해가지고. 15분 썰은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오픈이나. 안 치면은 상대 멘탈이 부처인 거고.
널, 넌 파괴된다.
이제 넌
난 게임 재밌으려고 하는 거지. 상관없음. Top 어딘데? Top이 되게 높게 잡혔구나.
말해봐.
빨리 먹어라, 친구야.
나한테 있다는 건 간단한 때문이야.
그렇지.
대담함 때문이지. 싸움은 계속될 거다.
그암 간다, 그암. 그림자 암살자 한번 가자.
난 선택받은 자. 다르킨의 썩은 역사는 여기까지다.
<laughs> 그림자 암살자 나왔고요.
적들은 그림자로 상대하고 빛은 억압의 굴레에 던져주마.
오, 딜 보소. 그암 딜 봐. 와, 존나 센데?
결국 이렇게 될 운명이야.
뭐야, 이거. 아, 뭐야, 너네.
날뛰고 느껴라.
존나 아프지, 뭐. 딜 감당 가능하겠어? <laughs> 야, 질리언 보소. 빼자.
내가
<laughs> 확실히 다르킨이랑 그암이랑 딜 차이는 진짜 많이 난다.
사륙은 뜻하는 방향으로 시작되는 것.
와. 랭가 걍 원콤 나버렸죠. 조금 애매한데, 이거. 들어가기가.
모든 샘을 얻고 모든 위협은 말살시키지.
다이브 가자, 이거. 무조건 단다, 이거. <laughs> 씨, 존나 재밌다, 이거. <laughs> 야, 질리언 2 받으니까 더 재밌는데?
사륙은 뜻하는 바를 위해 시작되는 것.
전령 간다. 전령, 전령.
정신을 세우고 정신을 해방하리라. 나는 암흑의 속삭임을 휘두르지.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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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한번 가자.
도망칠 곳은 없다.
전령 갈러 간다. jungling만 하고. 베인 내가 얘네 1대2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국 이렇게 될 운명이라니까.
삐리? 아닌가? 일단 와드인지 체크 한번 하고.
내 앞길을 막아?
부활. 오, 부활 안 쓰네. 침착하네.
하지 말라니까. 결국 이렇게 될 운명이라니까.
<laughs> 좋았고.
인도기만 있으면 난
뭐야, 그냥 순삭해버리네?
조용히.
어씨. 가자! 바쁘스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지렸다. <laughs>
그런 용감 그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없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잘 있어라.
모든 죽음에선 배움을 얻고 모든 위험은 발상이다.
아, 이 판은 조금 진짜 잘 풀려서 이제 할맛이 나네. 아. 지렸다, 우리 팀. 그래, 이렇게 라이너 기본하면은, 기본들 잘해주면은 진짜 정글이 너무 편해요. 이거 내가 풀릴 수밖에 없어. 아, 라이너도 너무 잘하잖아, 진짜. 느낌있게.
다르키는 이미 끝냈고 이제 저 녀석들 차례군.
애니랑 누구랑 듀오야? 렌가? 아. <laughs> 하긴 렌가. <laughs> 쟤랑 듀오하면 조금 위험하긴 하겠다. 쟤 좀 많이 이상하던데, 렌가.
전쟁의 철학으로 단련된 몸이다. 영겁의 무기가 내 의지를 떨치고
형님? 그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놔줘야지, 이건.
다르키는 무찔렀고 계속된다.
강타 있다, 강타 있다. 걱정 마라. 형 강타 싸움은 진짜 예술로 잘해. 걱정 마. 빨리 드락사르 뽑고 온다. 드락사르 나오면 이긴다, 이거.
비장의 의지를 던져주마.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하고 싶은 거 다 하래. <laughs> 제이스 덤이나? 집 가겠지?
욕심을 버리고 육신을 세우고 육신을 해방하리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칠 것은 아니다. 내 앞길을 막는 그건
<laughs> 이거 그암한테 걸리면 그냥 끝나버리죠잉. 응.
신이 약자들에게
그림자 암살자한테 걸리면 끝나지, 그냥. 인생이. 롤 인생 끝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드는 이제 내 그림자 속에
푸슈, 까비. 보여주나?
살짝 큰일 났는데. 아, 까비. 빵! 오케이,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점심시간이네. 그렇지, 좋고. 점심시간 좋고요.
발견된 뭔가
<laughs> 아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채팅창 못 봤어요. 깻잎님 어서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인사가 좀 많이 늦었네. 아, 미안합니다. 아, 채팅창이 굳어있어가지고 나 채팅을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스크랩이 안 돼 있더라고. 아유, 반갑습니다. 어서오시지요. <laughs> 아, 이거 그림자 암살자 진짜 재밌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덕분에 무기를 바짝 세웠다.
진짜 재밌다, 이거. 역시 다르킨보다 솔직히 그암이 더 재밌긴 해. 근데 약간 안정감 있게 하려면 다르킨 해야 돼가지고 다르킨 하는 거지.
정신을 버리고 정신을 세우고 정신을 세우고
에? 나 없습니다. 나 없어요. 조심하시지요.
사방에 내가 있다.
뭐야, 혼자서도 잘하네. 오, 궁각보조 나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뜻하는 자를 위해
존나 아프지?
억제기를 파괴.
<laughs> 그암이야, 그암.
아군이 적을 제거.
내가 간다.
아!
잊으려고 내
난 간다. 애니 존나 달려온다, 저거. <laughs> 아니, 이거 진짜 개재밌다. 질리언에 딱 그거 하는 거.
정신 수행하지 수명왕대
잠깐만, 하나만 더 먹자.
욕심을 버리고 육신을 세우고 육신을 해방하리라.
하나만 더 먹자, 하나만. 아, 돈, 하나만 더.
이런 성가신 걸
집 한 번만. 나 집 한 번만 갔다 오자.
조용히.
간다, 간다.
내 위대함을 이제 알겠나.
바위게를 타고, 벽을 타고, 어디로 갈까요?
내 그림자 속으로
<laughs> 벌써 합류 다 했다, 벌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화야? 놔줘, 놔줘, 놔줘. 놔줘, 나 이속 줘, 이속.
영검의 무기가
포탑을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아프네, 제이스. 아, 씨. 야, 시계맨, 니가 해라. 니가 해내라. <laughs> 아, 뺑뺑이 존나 잘 돌리네, 시계맨 저거. <laughs> 아, 좋습니다. 나 개인적으로 나르 줘야겠다. 나르가 잘했어.
혁인 5렙. 혁인 5렙입니다. 아, 좋습니다. 뭐야, 내가 딜량 1등이야. 실화야? 뭐야. 딜 다 했네. <laughs> 아, 그암케이노 GG.